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하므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300규빗, 너비는 50규빗, 높이는 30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3층으로 할지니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안녕하세요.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요즘에 아침에 새벽 운행을 마치고 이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이 신호 대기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때마다 이 녹음이 푸르른 태조산을 제가 바라보게 되는데요. 바라보고 있으면 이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더라고요. 때로는 길에 걸어다니는 사람들을 이유 없이 바라보기도 하고 길에 이게 핀 꽃들을 바라보기도 합니다. 그것들을 보고 있노라면 참 하나님 대단하시다. 들에 핀 꽃 하나, 산에 심긴 나무 하나 그냥 있는 것이 없을 텐데 이 하나님이 지으신 세계가 참 놀랍고 감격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이 창조된 피조물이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을 바라보아도 이렇게나 아름다운데 하나님은 친히 자신의 손으로 지으시고 그것들을 바라보셨을 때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말로 이루다 표현하시지 못하셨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직 자녀를 낳은 이 출산의 기쁨을 알지는 못하지만 이 드라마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이 체험해보게 됩니다. 이 자녀들을 낳을 때 그 태어난 아기를 바라보면서 이 부모들이 이 감격하는 장면들을 우리가 보게 되죠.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지으신 후에 기뻐하셨던 그 마음이 우리가 갓 태어난 자녀를 바라보며 기뻐하는 마음과 비슷하지 않을까 하는 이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쁨이 하나님의 기쁨과 비교할 수는 없지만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서 소중하고 귀한 존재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이 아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 창조 때부터 사람을 주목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1장 31절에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표현하고 있고, 어제 말씀이었던 6장 5절에도 여호와께서 보시고, 또 오늘 본문의 12절에도 하나님이 보신 즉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주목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다만 우리가 그 하나님의 시선을 느끼지 못할 뿐이죠. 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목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잊어버리게 되는 것일까요? 아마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들 눈에 보이시지 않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 눈에 보일 때 지시를 잘 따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으면 의식하기가 쉽지 않고 굳이 보이지 않는데도 잘 해야 하는가 하는 이 자기중심적인 마음이 우리들 안에 다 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 학교 다닐 때 이 선생님의 말씀에 주목하게 되고, 이 가정에서는 이 부모님이 우리들을 주목할 때 그 말씀을 따르고 그 말씀대로 행합니다. 우리 모두는요, 누군가가 나를 주목하고 지켜보지 않으면 내 맘대로 살고 싶어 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들도요, 그러했습니다. 11절 이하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 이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하나님이 지켜보시고 주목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각기 제 마음대로 살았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11절에 포악하다라는 뜻은 히브리어로 하마스인데 이 뜻을 잘 살펴보면요, 불의하고 흉악하고 잔인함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 목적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삶을 잃어버리고 자신이 주인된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의 욕심으로 다른 상대방을 힘으로 누르고 불의를 행하고 흉악을 저지르면서 살았다라는 것이죠. 그들은 죄 가운데서 구원이 되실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한 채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다시피 하나님의 주목을 의식하지 않던 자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자들의 결말은 바로 심판입니다.
오늘 본문 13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이 세상에서 살면서 포악하게 사람이 사람을 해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의 결말은 심판이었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달랐어요. 창세기 6장 8절 이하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노아는 반대로 하나님을 주목하는 자였습니다. 이 동행한다는 것은 한 사람이 일방적으로 따라가는 것을 우리는 동행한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발을 맞추어 함께 가는 것이 동행인 것입니다. 이 노아는 하나님께서 이 자신을 바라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의지적으로 지켰던 것입니다. 이 노아라고 이 땅에 있는 것들을 보고 땅에 있는 것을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노아가 세상 사람들과 달랐던 점은요, 점점 포악하게 변해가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주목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들이 이 노아를 통해서 배워야 할 태도인 것입니다. 노아는 상황과 환경에 제약받지 않고 이 하나님을 주목했습니다. 그분의 음성을 기다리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려고 노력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올바른 성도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고 따르기로 결심했다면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들의 눈에 보이든 보이지 않던 간에 우리의 양심을 속이고 우리 영적인 눈을 가리우며 이 반복되는 죄의 습관을 따라 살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노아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주목하고 계신다라는 이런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주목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깊이 새기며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의 반복되는 죄의 습관들에서 멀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들을 주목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 새벽 예배를 드리는 우리들을 기억하시고 이 아침 묵상을 하고 있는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시고 주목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목하는 자의 삶은 단순히 그분의 주목을, 하나님의 시선을 느끼면서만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그분의 시선을 느끼기만 한다면 때때로 우리들은요, 하나님을 우리를 감시하는 분으로 밖에 만들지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범하는 죄들을 계속해서 줄여가고 반복되는 죄의 습관들로부터 멀리하여 우리는 순종의 연습을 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주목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노아도 하나님의 말씀에 주목하는 동시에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22절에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우리가 하나님을 주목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이 고난 뒤 축복, 순종 너머에 있는 축복을 경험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주목을 기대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보신다니 이 얼마나 감동이고 감격스럽습니까? 세상에 어느 하나 나를 지켜보아주지 않고 기다려주지 않는 세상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계획을 가지고 지켜보시고 힘내라고 응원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해서 우리 또한 하나님을 주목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이 준비하신 그 놀라운 축복을 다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주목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럴 때 우리는 비로소 이 참 신앙인의 모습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아침 저와 여러분이 이 하나님을 주목하고 그분의 일하심에 동참하여 이 건강한 교회 공동체를 세워가는 천안침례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들을 주목하시는 하나님을 느끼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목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또한 하나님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하지만 또 우리가 연약하지만 하나님을 주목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우리를 향해 준비해 놓으신 그 하나님의 축복의 서막을 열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에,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감격하게 하시고 그 은혜의 감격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주신 사명을 따라 묵묵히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사랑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게 대단한 믿음 없어도 주를 따를 만한 용기와 힘 없어도 나의 연약한 사용하시는 주님 나의 삶을 완성하시네. 아멘. 내게 대단한, 내게 대단한 믿음 없어도, 믿음 없어도 주를 따를 만한 용기와 힘 없어도 나의 연약함 사용하시는 하나님, 아멘. 나의 삶을 완성하시네. 모든 생활 속에 주와 동행하네. 말하지 않아도 나의 마음을 아시네. 날 위해 보이신 사랑이 오늘도 날 살게 하시네. 나를 이끄시는 주님만 따라가네. 아멘. 나의 하루를, 나의 하루를 지켜주시고 주의 사랑 안에 자라가게 하시네. 나의 믿음을 사용하시는 주님 나의 삶을 기대하시네. 모든 생활 속에, 모든 생활 속에 주와 동행하네. 말하지 않아도 나의 마음을 아시네. 날 위해 보이신 사랑이 오늘도 날 살게 하시네. 나를 이끄시는 우리 다시 한번 처음부터 찬양할까요? 나의 하루를 지켜주시고, 나의 하루를 지켜주시고 주의 사랑 안에 자라가게 하시네. 아멘. 나의 믿음을, 나의 작고 연약한 믿음을 사용하시는 주님, 나의 삶을 기대하시네. 모든 생활 속에, 모든 생활 속에 주와 동행하네. 말하지 않아도, 말하지 않아도 나의 맘을 아시네. 할렐루야. 날 위해 보이신 사랑이 오늘도 날 살게 하시네. 나를 이끄시는 주님, 우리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모든 생활 속에, 모든 생활 속에 주와 동행하네. 말하지 않아도 나의 마음을 다 아시는 주님, 나의 마음을 아시네. 날 위해 보이신 사랑이 오늘도 날 살게 하시네. 나를 이끄시는 주님만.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모든 생활 속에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모든 생활 속에 주와 동행하네. 말하지 않아도, 말하지 않아도 나의 맘을 아시네. 날 위해 보이신 사랑이 오늘도 날 살게 하시네. 나를 이끄시는 주님만 따라가네. 나를 이끄시는 주님만 따라갑니다. 나를 이끄시는 주님만 따라가네. 주님만, 주님만, 나를 이끄시는 주님만 따라가네. 할렐루야.